안녕하세요, 여러분. 만약에 악마가 나타나서 당신의 모든 소원을 들어줄 테니 영혼을 달라고 한다면 과연 거래하시겠어요? 이 상상, 이 질문의 진짜 원조격인 이야기가 있죠. 네, 바로 괴테의 파우스트입니다. 오늘 이 이야기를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볼 텐데요. 이게 단순히 악마랑 거래했다는 옛날 이야기가 아니에요. 인간의 욕망, 그 끝없는 방황, 그리고 과연 구원받을 수 있는가에 대한 아주 거대한 질문을 우리에게 던지는 작품입니다.
자, 이 거대한 이야기를 시작하기 전에 모든 걸 관통하는 핵심 문장 하나를 먼저 짚고 가야 합니다. 작품 맨 처음에 신이 직접 하는 말인데요. 바로 이겁니다. 인간이란 노력하는 한 방황하는 존재이니라. 이 한마디가요, 앞으로 펼쳐질 파우스트의 운명을 암시하는 동시에 괴테가 생각하는 인간의 본질 그 자체를 담고 있어요. 그러니까 뭐랄까, 인간은 완벽해서 대단한 게 아니라는 거죠. 오히려 끝없이 무언가를 향해 나아가고 그 과정에서 헤매고 방황하기 때문에 바로 그 모습 자체로 가치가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말이죠. 이렇게 위대한 작품을 제대로 이해하려면 먼저 이걸 쓴 사람을 만나봐야 하지 않겠어요? 무려 육십 년, 정말 평생에 걸쳐서 이 작품을 완성한 문학계의 거인, 바로 요한 볼프강 폰 괴테입니다. 사실 괴테의 삶 자체가 파우스트의 축소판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이 괴테라는 사람이 정말 뭐랄까 동전의 양면 같은 사람이었어요. 한쪽 면을 보면요. 식물은 어떻게 생겼을까? 빛의 본질은 뭘까? 이런 걸 파고드는 아주 냉철한 과학자의 얼굴을 하고 있었고요. 근데 동전을 탁 뒤집으면 다른 쪽에는 뭐가 있냐? 온 유럽을 눈물바다로 만든 소설 젊은 베르테르의 슬픔을 쓸 만큼 평생을 불같은 사랑에 던진 열정의 화신이 있었던 거죠. 그러니까 이성과 감성, 이 정반대의 두 힘이 한 사람 안에서 엄청나게 부딪히고 있었던 겁니다.
이성과 열정이 공존하는 이 거대한 스케일이 얼마나 대단했냐면 당시 유럽을 호령하던 영웅 나폴레옹조차도 괴테를 만나고 나서 깊은 인상을 받았다고 해요. 그가 남긴 유명한 말이 있죠. 여기 인간다운 인간이 있다. 한마디로 인간 정신이 도달할 수 있는 최고점에 있는 사람이라고 인정한 셈이죠.
자, 그럼 이제 괴테라는 인물은 잠시 뒤로 하고 본격적으로 이야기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아주 놀랍게도 말이죠. 이 장대한 드라마의 첫 무대는 지상이 아닙니다. 바로 저 위, 천상이에요. 신과 악마가 한 인간의 영혼을 걸고 거대한 내기를 벌이는 장면에서 모든 게 시작됩니다.
그 내기의 대상이 된 인물, 바로 우리의 주인공 파우스트 박사입니다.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면요. 철학, 법학, 의학, 신학, 세상의 모든 학문을 다 꿰뚫어서 지식의 꽃을 본 사람이에요. 그런데 정작 우주의 비밀이나 삶의 진짜 의미 같은 근본적인 질문 앞에서는 완전히 무력감을 느끼죠. 바로 이 지점, 이 지적인 오만함과 텅 비어버린 마음, 이게 바로 악마가 비집고 들어오기엔 정말 완벽한 틈이었던 겁니다.
악마 메피스토펠레스가 신 앞에 딱 서서 아주 자신만만하게 큰 소리를 칩니다. 당신이 제일 아낀다는 저 파우스트요? 제가 아주 쉽게 타락시킬 수 있습니다. 하고요. 근데 정말 놀랍게도 신은 이 도발을 받아들여요. 왜냐? 아까 그 말 기억나시죠? 인간은 노력하는 한 방황할 수밖에 없다는 걸 이미 알고 계셨던 거예요. 하지만 그 방황 속에서도 결국 길을 잃지는 않을 거라는 믿음이 있었던 거죠.
자, 이렇게 천상에서 허락을 받고 내려온 메피스토펠레스. 절망에 빠져 있는 파우스트에게 달콤한 계약을 제안합니다. 내용은 간단해요. 이 지상에서는 내가 당신의 하인이 되어서 세상의 모든 쾌락을 맛보게 해주겠다. 그 대가로 저 세상에 가면 당신이 내 하인이 되어라. 근데 여기서 파우스트가 아주 중요한 조건을 하나 겁니다. 만약 내가 살다가 어느 한순간 너무나 행복하고 만족해서 멈추어라, 너 정말 아름답구나 하고 외치는 순간이 온다면 바로 그 즉시 내 영혼은 너희 것이다. 어때? 콜?
자, 계약은 체결됐습니다. 파우스트는 마녀의 약을 마시고 다시 젊음을 되찾아요. 그리고 그가 경험하는 첫 번째 세상의 쾌락, 그게 바로 사랑입니다. 하지만 악마가 이끌어준 사랑의 끝이 과연 축복일 수 있을까요? 당연히 아니었죠. 비극의 시작이었습니다.
파우스트는 그레텐이라는 정말 너무나도 순수하고 아름다운 여성에게 첫눈에 반해버립니다. 그리고 메피스토펠레스의 교묘한 뭐랄까 흑마법 같은 도움으로 둘은 아주 열정적인 사랑에 빠지게 되죠. 하지만 이 사랑은 처음부터 파멸이라는 목적지를 향해 달려가는 폭주 기관차 같았어요.
이 사랑이 불러온 결과는 그야말로 비극의 연쇄 반응이었습니다. 파우스트와 단둘이 있기 위해 그레텐이 엄마에게 드린 수면제가 그만 치사량이 넘어버려서 엄마가 돌아가시게 되고요. 또 이들의 관계를 반대하던 그레텐의 오빠는 파우스트와의 결투에서 목숨을 잃습니다. 결국 사랑하는 사람들을 모두 잃고 죄책감에 미쳐버린 그레텐은 자기가 낳은 아이마저 자기 손으로 물에 빠뜨려 죽이는 정말 끔찍한 죄를 저지르고 맙니다.
이 모든 비극의 끝은 당연히 파멸이었죠. 그레텐은 결국 감옥에 갇혀서 사형 선고를 기다리는 신세가 되고 이야기는 이제 절정으로 치닫습니다. 파우스트는 뒤늦게 이 소식을 듣고 그녀를 구하기 위해 감옥으로 달려갑니다. 어서 도망치자! 고 소리치지만 그레텐은 탈출을 거부해요.
그녀는 이미 자신의 죄를 전부 인정하고 인간의 법이 아닌 신의 심판에 모든 걸 맡기기로 결심했던 겁니다.
그 모습을 본 메피스토펠레스가 쾌재를 부르며 외칩니다. 그녀는 심판받았다. 이제 다 끝났다고, 자기 뜻대로 됐다고 승리를 선언하는 바로 그 순간이었어요. 하늘에서 모든 걸 뒤집는 목소리가 울려 퍼집니다. 아니다. 그녀는 구원받았느니라.
여러분, 바로 이 지점이 정말 중요합니다. 여기가 바로 괴테가 이 낡은 파우스트 전설을 완전히 자기만의 위대한 이야기로 바꿔버린 가장 결정적인 순간이에요. 그레텐의 구원. 이건 그냥 어? 이런 반전이? 수준이 아니라 이 이야기의 규칙, 패러다임 자체를 완전히 뒤집어버린 혁명적인 장면이었습니다.
원래 있던 파우스트 전설들은요, 되게 단순했어요. 악마랑 계약하면 벌 받는다, 지옥 간다. 딱 이 정도의 교훈극이었거든요. 하지만 괴테는 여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이 낡은 틀을 가져와서 이제 신의 시대가 저물고 자신의 이성과 의지로 세상을 이해하려는 새로운 인간, 바로 근대적 인간의 고뇌와 방황, 그리고 그 무한한 가능성을 담아낸 하나의 거대한 철학 드라마로 만들어낸 겁니다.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괴테 이전의 모든 파우스트 이야기는요, 예외가 없습니다. 전부 지옥에 떨어지는 파멸 엔딩이었어요. 그런데 괴테가 역사상 처음으로 구원이라는 가능성의 문을 열어둔 겁니다. 그것도 신이 그냥 내가 너를 용서하노라 하는 식의 절대적인 은총이 아니라 인간 스스로의 내면적인 선택, 진정한 뉘우침을 통해서 구원받을 수 있다는 생각. 이건 신 중심의 세계가 무너지던 당시로서는 정말 파격적이고 인간 중심적인 생각이었죠.
그리고 그 중심에는 괴테가 평생을 바쳐 고민했던 깊고 깊은 휴머니즘, 즉 인간에 대한 이해가 깔려 있습니다. 구원이라는 게 죄를 하나도 짓지 않은 깨끗한 상태를 말하는 게 아니라는 거죠. 오히려 끔찍한 죄를 저질렀음에도 불구하고 진심으로 뉘우치고 그 심판을 받아들이려는 그 양심의 목소리, 바로 그 과정 자체에 구원이 있다는 메시지를 던지는 겁니다.
무려 육십 년에 걸친 집필 끝에 괴테는 시대를 뛰어넘어 오늘을 사는 우리에게 이런 질문을 던집니다. 우리 각자의 삶에서 끊임없이 무언가를 위해 노력하고 또 그 과정에서 방황하고 그러면서 결국 구원을 찾아간다는 것은 과연 어떤 의미일까요? 이 질문을 한번 곱씹어 보시면서 오늘 이야기를 마무리할까 합니다.